네, 항상 마시고 그래, 그냥. 어. 응. 됐, 됐다, 됐지? 응.
네, 제가 볼게요.
어, 됐. 음, 하고. 음. 자, 안녕하세요. 구룡포해풍수산입니다. 아, 하지 마라, 말하면서. 오늘은 그, 방송 시작하기 전에, 어, 점심 때, 어, 우리 점심시간에, 어, 저는 무침을 좀 해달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손질부터 먼저 한, 저는 1kg만 되자.
예.
1kg 되게 1kg 손질부터 먼저, 어, 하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에 1kg 손질부터, 손질 좀 해주세요. 그리고, 장갑 뭐 하나, 내가 할까?
목장갑이 끼나 사장님 만들어줘.
목장을, 어, 안 그래도 김에 사서 이거 해도 된다.
어, 내가 할게.
어, 예, 해. 그러면, 오늘은 이것도 방송하기 전에 점심시간에 누가 이걸 물어온다 해가지고, 아이고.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한번. 자, 잠깐만요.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12 다 돼가네요.
자. 어. 됐죠? 저는 무침에 누가 1kg 드시러 오신다 그래서 해가지고 무침에를 좀 하나 해달라 해가지고, 그거부터 먼저 하나 하고, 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군포야님 어서오세요.
나는나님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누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현장 방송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나는나님이 오늘도 사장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해요.
어?
초점 나갔어요.
나왔니, 말.
가운데 이거 잠깐 끌게요.
아, 아, 아.
아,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됐네.
아닌데, 자꾸 흐리시네.
한참 나왔다고?
네, 초점이 나갔어요.
김작가님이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사관님.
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아, 됐나?
봐봐, 자꾸 나가요. 이렇게.
그, 왜 이리 나가지? 계속 골라.
네, 이렇게, 이렇게, 흐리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흐리게 돼요. 이거 맞죠? 이렇게 해서 선명해 보여요.
나는나님이 전화 써시네요.
예, 맞아요. 아침에, 뭐, 방송하기도 전에 누가 점심 때, 저, 전화 누가 하나, 무침만, 전화 무침에 하나 해달라 그래가지고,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어서오세요 작가님.
어, 왜 이렇게 나가지?
네.
나는 나님이 손이 많이 가네요. 비늘도 벗기고.
예, 손이 많이 갑니다.
군포요 한자동차 카센터님이 나는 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이부부님이 전어가 아주 싱싱하네요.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어, 사, 전화 회 아침에 점심 먹는다 근데 아침에 전화 받아가지고 죽으면 주면 안 되잖아요. 손님.
아니, 어, 저, 잠깐, 잠깐만.
손님 좀 전화를. 어, 아니, 손님 좀 물어봐. 손님 나온다. 이게 자꾸 초점이 나가, 나간다 하네요. 흐릿하게 잘 안 보입니까? 이래야 된다. 그죠?
나는 나님이 카센터님 보니 엔진오일 갈아야 하는 것 생각나요 히읗 히읗 히읗.
우리 나방이 그러면 좀 좋은 나방입니다. 하다 하는 안 잊어보고 생각나게 해주고, 그죠? 야.
군포요 한자동차 카센터님이 예약 후 오세요.
<laughs> 예약하셔 맞습니다.
군포요 한자동차 카센터님이 감사합니다.
군포자동차님,
건강 지키십시오.
예. 안 되네. 어, 화면이 흐릿하게 잘 안 보입니까, 여러분? 음.
나는 나님이 군포로 가고 싶네요.
그래서 가서 같은 멤버라고 보면 사람이
군포요 한자동차 카센터님이 화면이 왔다 갔다 흐려요.
아 그래요. 이게 뭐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래 돼야 되는데 이게 어때 가서 초점이 잘 안 맞지?
김작가님이 어제 공은 재밌게 치셨나요?
날씨는 덥고 해서 많이 쳤습니다. 많이 아주 많이.
잠깐만요.
음.
이거 한 번만 해보고 제가 전화해볼게요.
고양이님이
예, 과장님 어서 오세요.
고양이님이 안녕하세요 해풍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핀 저기가 안 되나?
전화해볼게요.
이렇게 핀 저기 잘못 있나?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예, 바로 해줄게.
환희님이 전어?
예, 맞습니다, 선생님. 한번 전에다가, 그래서,
군포요 한자동차 카센터님이 난 대장.
예. 아.
아, 여보세요, 손님이 저 김인데요.
김작가님이 구도리님 안 계시면 중매방송 재미없는데 히히.
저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신데 왜 초점이 지금 계속 안 맞아가지고 혹시 초점, 초점.
아, 요, 요, 딱, 요 해라, 요, 요, 요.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전어가 너무너무너무 맛나겠어요.
아, 거기 연락 오세요. 아, 예. 연락 오세요, 연락 오세요.
응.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깨끗이,
잠깐만요. 닦아주세요. 닦아서 닦아볼게요.
음, 어, 저는 수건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딸 보러 와요 히히.
사장님, 저 그거 어딨어요? 아까 안경 잡는 거?
어?
아까, 아까 안경 여기서 닦으신.
저 위에. 자, 됐나? 네. 자, 일로 오세요. 자, 그래서,
환희님이 우리도 횟집하는데 사장님 어디시나요?
아, 이 포항입니다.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회 좀 들고 우히히히.
네?
아.
어, 그 얼굴 다시 나왔어요. 네네네. 닦아서 하기 전에도 닦고 지금도 닦았어요.
고양이님이 포항 장성동입니다.
지금 요거 라이브 중에 라이브 안 돼요?
예. 자, 이거 초점이 잘 안 맞아.
아, 뭐라고요? 어, 그거 줌도 했다가 안 했다가 해봤는데, 어,
음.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환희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예, 예, 어서오세요.
어, 라이브 중에, 아, 껐다 켜야 된다고.
아,
환희님이 저희는 군위의 강원도 무례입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응, 해놨어요. 똑같더라고.
음.
고양이님이 환희님 반갑습니다.
아, 그거 아까 사장님 한번 눌렀어요, 화면. 그래서 추천 안
고양이님이 어서오세요.
몇몇 번 그런가?
아, 알겠어요.
환희님이 네 감사합니다.
아,
자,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껐다 켜야죠.
응?
껐다.
어떻게 해야 돼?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초점이 왜 안 그랬는데 왜 그러는지 내 눈이 그러나 깜놀.
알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이거 지금 초점이 좀 어떻게 해야 돼?
고양이님이 밍크고래.
네, 껐다 켜야 버려요, 한번.
자, 여러분 잠깐만요.
세션 종료하고.
아, 시, 이거 종료를 잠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첫, 음, 예.
고양이님이 각종 해산물 있습니다.
어떻게 해라고?
응, 껐다 켜요.
그 이상 안 되는데.
세션 종료하고 핸드폰 한번, 왜냐면 이거 그게 안 끊기게 된 것 같다고요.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생방송 실감나게 와 좋아요.
안 끊기게, 안 끊지 않게 된 것 같다고요. 한번
아,
껐다 켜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사람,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야 돼.
근데 이게 좀 너무 흐리게 보이니까 주방
많이 흐리게 보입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초, 이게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한번 껐다 켜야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잠깐만요.
포항창문어 옥토퍼스님이 세션 유지하고 재부팅 한번 해보세요.
세션 유지가 재부팅이 뭐더라?
환희님이 대단하시네요 읽어주시는 거.
음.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볼만해요.
아, 보만 하면 돼.
세션 유지?
저는 봐라. 음.
세션 유지가 뭐예요? 아, 방송을 끄고, 아, 아 끄면은 세션, 유- 세션 유지가 나온대.
아.
아, 알겠어요. 일단 꺼야 된다 이 말씀이시죠?
아.
네, 꺼야 된대.
아. 잠깐만, 여러분. 그럼 세션 유지는 어떻게 돼?
아, 그냥 그 종료하면은 나온대요. 그냥 세션 유지가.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요, 세션, 어?
어, 아니, 아니, 지금 조절해가지고 지금 초점이 안 맞아서.
안 돼.
그리고 할 때도 이렇게 썰만 이렇게 좀 틀어줘서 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멀리 본다.
아, 아, 네.
군포요한자동차 카센터님이 웅아야.
음, 가, 앞으로 가. 해줘라. 잠깐만요. 어, 그, 세션을 한번, 한번 껐다 켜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무슨 초점이 안 맞는 모양입니다. 어, 껐다 켤 테니까, 일단 세션 유지를 하- 한번 저희들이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 잠깐 방송 끕니다. 라이브 종료, 확인. 세션 유지. 유지.